그럼 제가 오늘 좀 어떤 부분을 좀 도와드리면 될까요?
분리불안이 조금 심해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이사 온 지 한 달 정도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사 와서 조금 더 심해졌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네네네네. 그럼 낑낑대는 상황은 언제인 거예요?
제가 나갈 준비를 할 때부터 네, 그러니까 저랑 이제 떨어지는 게 많이 힘든 것 같더라고요.
나갈 준비할 때?
조금 짖기는 하는 것 같아요.
짖음이 있어요?
네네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분리불안에 대해서 좀 해보신 거 있으세요? 시도해보신 방법이라든지?
들어왔을 때 막 너무 반겨주지 말라 그래가지고 몇 번 무시해봤는데 그럼 더 이제 난리가 나죠.
난리가 얼마 동안이요?
제가 봐줄 때까지 한 네네네.
봐줄 때까지? <laughs> 결국에 반겨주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잘 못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증상을 한번 먼저 볼까요?
아, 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왜 좀 흰둥이가 느낌상 좀 더 많이 짖은 것 같으세요?
좀 흥분도가 더 높아진 것 같고, 네, 네,
오늘따라? 혹시 하우스 교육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니요.
한번 나오세요.
네.
<laughs> 오늘 그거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흰둥. 그렇지. 요게 이제 하우스예요. 근데 생각보다 습득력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일단 밖으로 나가고 나서 제가 손가락으로만 찍어볼게요. 들어와서 앉아서 저를 쳐다보면 옳지, 아 잘했어? 하고 하나 주고. 저희가 하우스 교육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자기가 안전하게 느끼는 곳이, 편안하게 느끼는 곳이 보호자님 품보다 여기가 더 많아야 돼요, 비율이. 보호자님이 있을 때는 항상 보호자님 곁이나 주변이 이제 하우스 역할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제가 편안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떠나가니까 더 이제 많이 불안해지겠죠. 그래서 평소에도 보호자님이 좀 예뻐해주고 싶거나 좀 까까를 주고 싶거나 하실 때도 요 공간에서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궁극적으로는 보호자님이 멀리서 흰둥이 하우스 하면 좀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게 1차적인 목표인 거예요. 이것만 한다고 분리불안이 뭐 다 좋아집니다 라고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게 베이스적으로 이제 되고 나서 그 다음에 다른 교육을 좀 추가적으로 하는 게 좋아서 이거부터 하는 거고, 제가 아까 전에 하우스 했던 거 보호자님 똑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시거든요. 한번 해보실게요.
다시 한 번만 더. 옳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멀리 던지시고, 네네. 들어올 때 지금 손 빼시고.
하우스.
옳지. 잘했어요.
잘했어.
자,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따라올 거잖아요, 보호자님을. 그럼 따라올 때 하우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네. 하우스.
잘했어.
잘했어.
툭툭툭툭. 지금 이 하우스를 하다가 보호자님이 한 번 현관에 갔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뒤로 불안도가 딱 올라온 것 같아요. 그것만 해서 뭔가 얘가 잘 기다리는 시간을 늘리기에는 좀 한계가 있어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좀 속도를 높이려면 어느 정도의 거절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쪽으로 나갈 건데 따라오지 못하게 할 거예요. 그걸 쟁반으로 할 거고 저랑 같이 나와보실까요? 저보다 먼저 나갈게요. 좀 말랑말랑하네. 거절할 때는 저는 처음에 조금 세게 하는 편이에요. 근데 얘를 세게 밀친다 이거보다 임팩트를 세게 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소리를 많이 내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이것도 조금 말랑하긴 해요. 그래서 말랑한 것보다는 그냥 쟁반같이 딱딱한 거 있죠. 그런 게 소리가 좀 더 잘 나요. 다시 나가볼게요. 나올 때 나한테 못 따라오게 따라오면, 그래서 마지노선 선을 보호자님이 정하시는 게 나아요. 예를 들면 무조건 오지 마 이건 안 되니까 대신 이 이상 오지 마. 그리고 저희는 거기까지만 블로킹을 할 거예요. 지금 이제 흰둥이가 무서워서 침대 밑으로 숨었어요. 초반에 이런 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혹시 이건 마음 아프세요?
저 쪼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워요.
누가 자기 강아지 막 밀치고 뭐 하고 싶겠어요. 근데 최대한 얘한테 물리적인 접촉 없이 조금 거절을 해주는 게 좋기 때문에 처음에 이걸 세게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초반에 흥분도가 잡히지 않으면 여타 문제들이 잡히기가 힘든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초반 거절이 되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네네.
그래서 보면 지금 이렇게 흰둥이가 막 따라오지 않잖아요. 지금 흰둥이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정답을 알지 못해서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쟁반을 딱 쓰거나 했을 때 얘가 딱 뒤로 물러나면 가장 좋은 거는 거절하고 하우스 하고 정답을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하우스 하면 기다려 하고 거기서 이제 교육을 이어나가시면 되는데, 아직은 기본기가 숙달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불편한 걸 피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하우스 기다려 옳지 이 베이스 교육을 한 70% 정도, 거절은 한 30% 정도, 이 정도로 비율로 생각해 주시면 좋고, 지금 저희가 이제 간식을 좀 뿌리고 갈 거예요. 저희가 거절을 하고 나서 이렇게 뭔가 긴장도가 높아지거나 하면 이 간식을 먹는지 안 먹는지도 한번 봐볼게요.
네.
문을 열었을 때 우리 간식은 먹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게 그건 거예요.
네.
그래서 간식을 먹지 않은 게 저희가 이렇게 좀 훈육을 높이면 저희 눈에 띄는 문제 행동을 줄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가 편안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궁극적으로는 보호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좀 나갔을 때도 얘도 좀 편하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잖아요. 근데 그 단계가 되려면 이 단계를 좀 거쳐야 된다는 거죠.
네네네.
만약에 보호자님 외출하기 전에 까까를 주고 그냥 나가버렸어요. 그러면 얘는 계속 학습이 되는 게 내가 까까를 먹고 나면 엄마가 없어지네? 그러면서 나중에는 노즈워크를 줘도 까까를 안 먹기 시작하거든요. 그게 제일 최악이에요. 그래서 분리불안에서는 제일 안 좋게 생각하는 게 뭐 짖음이 심하고 하울링이 심하고 이거보다 먹지 않은 걸 제일 안 좋은 걸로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조금 거절을 통해서 이제 분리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하우스 기다려 이렇게 했을 때보다 좀 눈에 띄는 효과가 보이잖아요. 그렇지만 저희가 간식도 두고 갔는데 간식은 안 먹었죠.
네.
그게 결국에 강아지가 그만큼 편안한 상태라는 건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냥 이 불편함을 피하고 싶기 때문에 짖지 않을 뿐인 거지 편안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보호자님이 그런 거절을 많이 하기 싫다라고 하시면 아까 전에 했던 기본 교육을 조금 더 많이 해주셔야 되는 거고 훈육은 좀 최소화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결국에 보호자들이 원하는 건 짖지 않는 것도 있지만 나랑 떨어졌을 때도 좀 얘가 편안하게 있었으면 좋겠어가 제일 크시잖아요.
네.
그게 되려면 보호자랑 떨어졌을 때 흰둥이한테 메리트가 있어야 되거든요. 지금은 흰둥이가 귀여워 보일 때 이제 간식을 주시잖아요. 항상 귀엽지만. 근데 그때 말고 보호자랑 분리가 되었을 때 그때만 조금 더 간식을 먹고, 이렇게 하셔야 나중에는 얘가 보호자가 없어서도 조금 그만한 메리트가 생기잖아요. 저는 그거를 노즈워크 분리라고 하거든요. 저희가 지금 여기다가 이 양말 사이사이에다 까까를 넣을 거거든요.